마가복음 15번째 강해 첫 번째 비유, 비유 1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비유라는 것이란 이 단어에는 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이 마가복음 4장에서는 지금 네 가지 비유를 말씀해 주십니다. 특히 이제 씨에 대한 비유를 가지고 네 가지를 설명해 주시는데요. 이 네 가지 비유 중에 씨를 가지고 설명하지만 좀 독특하게 세 가지 비유는 그 씨에 대해서 직접 이야기를 하고 뭐 한 가지는 등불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또 세 가지 이 씨에 대한 이 비유도 또 분리가 되는데, 씨 자체에 대해서 설명하는 것과 그리고 씨를 뿌리는 어떤 형태나 어떤 장소에 대한 부분을 설명하는 비유가 한 가지 나와 있습니다. 오늘 그 첫 번째 비유, 씨를 뿌리는 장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 씨 뿌리는 비유의 첫 번째 이 비유는 또 예수님이 독특하게도 해석까지 친히 해주시는 그런 비유입니다. 근데 이 첫 번째 비유를 말씀하시고 해석하시는 것은 이유가 있겠지만, 그래도 이 해석한 비유, 그 비유의 내용보다 해석한 말씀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요 근래 제가 흔히 비유라는 단어를 하면 저도 비유를 참 좋아하는데요. 제가 예전에 청년 시절에 전도사를 했을 때 거기에서 같이 부전도사로 도와드렸던 목사님, 또 뭐 목사님께서 같이 사역을 함께 했던 목사님께서 이 메타포, 비유라는 걸 가지고 이 논문을 쓰셨고, 그거 가지고 참 많이 설교도 하시면서 유명한 책도 쓰시고 했던 목사님이셨습니다. 근데 정작 목사님의 설교는 비유를 하지는 못해요. 이유는 비유로 설명하면 그 비유를 풀어주지 않는 이상 대부분의 사람들이 모른다는 겁니다. 비유로 설명하는 걸 참 한국 사람이 좋아하는데, 이 비유를 설명하고 난 다음에 그 사람이 알아들으면 와 하고 감탄하고 그게 오래 가지만 못 알아듣는 사람은 죽을 때까지 못 알아듣는다는 게 비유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목사님이 설교를 하실 때 참 잘하시는데 모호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듣는 사람, 귀 있는 사람에 따라서 다르게 들릴 수 있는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조금 달랐는데요. 저도 그래서 비유라는 것을 많이 생각하다가 어떤 비유를 한번 들고 시작해볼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비유를 들었어요. 이 출애굽기를 읽다가 예전에 이제 제가 우리 아이들하고 출애굽기를 한 학기 동안 같이 말씀을 읽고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의 역사적 상황을 나누다가 이제 가장 제 눈에 다가왔던 게 마라였습니다. 마라의 쓴물. 이 인생 오늘날 코로나가 넘치는 이 시대가 마라의 쓴물과 같은 그 쓴뿌리와 쓴맛이 넘쳐나는 시대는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마라의 쓴물에 참 많이 집착을 하게 됐는데요. 그 쓴물을 달게 만드는 건 아주 간단한 문제였는데 사람들은 쓰다고 쓰다고 막 불평만 하고 살았던 시대, 이게 오늘 시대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이걸 바꾸는 건 마음 자세에서 아니면 한 가지 자기의 삶에 있어서 행동으로 바꿀 수 있는데 너무 힘들게 사는 건 아닌가, 이런 묵상을 하다가 마라라는 단어에서 제가 비유를 한번 내봤습니다. 마라는 벌써 비유가 벌써 설명을 해드릴게요. 알아들으실 거예요. 마라는 관점의 변화다. 쓰다는 건 관점의 변화에 대한 이야기다. 그리고 마라는 고난을 이기는 훈련이다 라는 비유를 한번 들어봅니다. 그런데 이 비유에 대한 내용은 시작은 좀 다릅니다. 우리 민서가 권했던 마라탕집, 얘가 한 2주 전인가 한번 비가 추적추적 오는 날 점심때 짬뽕을 먹을까 마라탕을 먹을까 고민하다가 마라탕을 선택을 했습니다. 마라탕을 선택하니까 이 근처에 있는 그 집 참 잘하더라고요. 서울에서 하는 집보다 더 잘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집 주인이 중국 분이더라고요. 그런데 그 중국말로 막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모르겠어요. 중국말이 아닐 수도 있는데 <laughs> 제가 못 알아들으니까 중국말을 막 하시면서 이야기했는데 그 점원이었던 그 딸인가 봐요. 딸이 와가지고 아주 순한 맛이 있고 보통 맛이 있고 매운 맛이 있고 아예 그냥 백색으로 돼 있는 설렁탕처럼 돼 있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물었습니다. 보통 어떤 걸 드십니까? 보통 보통을 드십니다. 그래서 <laughs> 제가 보통처럼 보통을 시켰습니다. 보통을 시키고 이제 야채들 다 해가지고 저도 이제 그 두부를 좋아하니까 두부 좀 많이 해가지고 보냈는데 이제 나왔어요. 나와가지고 처음으로 이제 국물 맛을 봐야 되니까 국물을 한 숟갈 탁 떠먹고 나서 컥 하는 엄청 매운 거예요. 그래서 좀 짜증이 확 나기 시작했어요. 매운 걸 그렇게 좋아하지도 않고 많이 먹지도 않는데 이걸 한 숟가락 떠먹었는데 이걸 어떻게 다 먹을까? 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면서 아, 진짜 못 먹겠다라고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아까우니까 배고프니까 이제 국물을 떼내고 두부만 이렇게 건져 먹고 이제 조금 이렇게 계속 먹다 보니까 익숙해지더라고요. 얼얼한 맛이 익숙해지니까 막 입에 끓어 넣었습니다. 끓어놓고 난 다음에 막 한 먹고 나서 반쯤 먹었는데 이제 땀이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막 땀이 비 오듯 나기 시작하는데 막 콧물까지 막 흐르기 시작하는 겁니다. 화가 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laughs> 분노가 오르기, 마라탕 먹으면서 분노가 치밀어 오는 겁니다. 아, 막 입은 얼얼하고 고통스러운데 그분한테 이거 물려달라 소리도 못하겠고 반쯤 먹었으니까 어떻게 말을 못하겠고 힘이 들기 시작하는 그 순간 대강 먹고 난 다음에 그날 이제 문을 열고 바깥으로 나오니까 너무 바람이 시원한 겁니다. 아, 살았구나 하는 생각에. 그리고 나서 돌아와서 뭐 여러 가지 일을 하다가 갑자기 어느 날 하루 이틀이 지나고 나니까 제 머릿속에 스치는 게 마라탕이 먹고 싶다는 거예요. 이상해진 거죠. 그렇게 지독하게 힘들었는데, 그렇게 고통스러웠는데 왜 다시 먹고 싶은 건가요? 그래서 저는 이 마라탕을 먹으면서 이 비유가 생각이 나는 거죠. 그때는 지독하게 고통이었는데 먹고 나니까 아, 그래도 맛있었어라는 생각이 저한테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먹고 싶다는 겁니다. 근데 먹고 나니까 그때는 너무 힘들고 막 입이 따갑고 얼얼했는데 그 따가움이 기억에 남는 겁니다. 그리고 그 기억에 남는 게 뭡니까? 또 경험해 보고 싶어라는 거죠. 참 사람은 과학적인 존재인지 모르겠지만 저도 그 마라의 그 뜨거운 맛을 보면서 제가 가지고 있던 생각과 관점이 바뀌며 어쩌면 힘들다, 어렵다는 고난을 지나는 관점이 이거와 똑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힘들어서 견디지 못하고 그땐 죽을 것만 같은데 지나가니까 시원하고 또 그 고난이 생각나면서 그것쯤이야 나는 지나왔지라고 생각하는, 그리고 다시 그걸 겪어도 이제는 맛있게 먹을 수 있다는 생각이 머릿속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게 훈련이라는 거. 마라는 중국 사천지방에 나는 향신료라고 합니다. 이 마라는 원래 어떤 원어의 단어가 없습니다. 이 중국 사람이 만들어낸 단어인지 모르겠지만 마라라는 뜻의 의미는 혀가 마비될 정도로 맵고 얼얼한 맛이라는 뜻을 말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성경적인 마라에서 왔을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그 성경에는 쓴맛이라고 했지만 그 쓴맛이 성경에 매운맛이 나와 있지 않은데 쓴맛이 일종의 우리의 말하는 매운맛이 될 맛을 느끼는 맛이 아니라 이게 뭐예요? 통증이라는 겁니다. 과학자들이 음식의 맛은 단맛, 짠맛, 신맛, 쓴맛, 감칠맛 이렇게 5가지로 본답니다. 매운맛은 맛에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이건 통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매운맛이 입에 들어가면 세포가 통증을 느끼는데 그 통증을 이것을 우리는 맛으로 느끼고 즐긴다는 겁니다. 그래서 마라의 맛은 고통의 맛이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느꼈던 그 마라의 쓴물은 쓴물을 먹었던 그들이 인생에 대한 고통, 환경에 대한 고통, 그 맛이 그 마라의 물에 녹아 있었기 때문에 그것은 쓴물이었습니다. 오늘날 말하는 마라도 아픔, 고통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결국 혀가 느껴지는 이 고통은 우리 인생이 느끼는 고통과 똑같은 겁니다. 그럼 이것을 이기는 방법도 똑같다는 겁니다. 그 고통을 우리가 익숙해지게 노력하면서 그것을 다시 다시 느끼면서 훈련해 가는 겁니다. 그러면 그 고통이 어느 순간 어떻게 돼요? 단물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 고통이 어느 순간 먹기 좋은 마라탕이 되어지는 것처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인생을 살아라 하셨을 때, 그리스도인으로 살아라 하셨을 때, 힘들어요, 짜증나고 어렵고 많은 고난이 있을 때 우리 인생은 그리스도인으로 빛을 발휘한다라고 말합니다. 그게 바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고통을 이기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비유로 제가 그렇게 이야기했지만 오늘 본문의 말씀도 동일하게 예수님이 우리에게 설명해 주는 그 이야기가 바로 이 씨 뿌리는 자는 비유를 통해서 단순하게 씨에 대해서 집중하지 않습니다. 씨는 복음을 의미하는데요. 씨가 뿌려진 장소에 대해서 오늘 본문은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본문 표기에 보면요, 우리가 앞절에 보면 5절, 7절, 8절 다 보면 우리가 씨라고 나와 있는 단어 자체가 씨가 아닙니다. 원래 이 앞에 나와 있는 표제에 나와 있는 씨는 호멘이라는 단어로 쓰여지고요. 5절, 7절은 알로라는 단어로 쓰여지고 8절은 알로라는 단어로 쓰여지는데 이 말들은 남아있는 어떤 씨앗들의 일부에 뿌려진 씨앗들, 그러니까 일종의 씨가 아니라 그 나머지 잉여라는 잉여인간과 같은 그 잉여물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복음이 뿌려진 장소에 그게 본질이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어떤 자리에 조금 들어가 있는 그런 종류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결국 복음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어떤 장소에 집중하기 때문에 이 단어들은 다 달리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우리 오늘 본문에서 설명을 할 때도 예수님은 이것에 대한 전파된 말씀에 대한 중요성보다는 그 말씀을 받는 자의 자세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부각을 시키고 있습니다. 이처럼 비유를 첫 번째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복음의 말씀, 진리의 말씀이 아니라 이 비유를 설명해 주는 이야기는 누군가 고난을 극복하는 방법, 누군가 말씀을 듣고 깨닫고 살아가는 방법을 잘 설명하기 위해서 비유를 택하셨다는 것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비유는 어떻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까? 처음엔 잘 모르지만 첫 번째로 비유를 해석해 주시는 그 근본적인 이유는 사람들은 비유를 듣고도 씨 뿌렸구나. 그럴 수 있지. 길가에 뿌려지면 새들이 다 먹어. 당연하지. 뭐 돌가에 뿌려지면 뿌리 내리겠어. 못 내려. 당연하지. 그리고 뭐 말한 것처럼 가시떨불에 있으면 어떻게 개가 살겠어. 가시나무 등불들한테 못 이겨서 죽어버리지. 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정도지만 이것을 가지고 예수님은 찬찬히 말씀을 풀어주면서 비유를 통해서 각인시키는 작업을 하시는 거예요. 비유를 깨닫고 나면 그 비유는 잊혀지지 않습니다. 길거리 가다가 떨어진 씨앗 하나만 봐도 나는 저런 인생으로 살면 안 되겠다라는, 저런 말씀에 밭이 돼서는 안 되겠다는 그런 의미를 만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은 첫 번째 비유를 친히 풀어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 첫 번째 비유를 풀어주시는 장면을 통해서 오늘 비유 첫 번째 말씀에 대한 것을 우리가 좀 배워 나가기를 원합니다. 자, 10절에 보면 독특하게도 첫 번째 비유를 설명하면서 예수님이 아주, 우리 예수님은 독설가 같은 분이세요.
비유를 설명하면서 뭐라 그럽니까? 비유를 모르는 자, 비유를 잘 알아듣지 못한 자를 뭐라 그럽니까? 그 사람을 11절에 가가지고요, 그 비유를, 자, 외인에게는 모든 것을 비유로 하나니 12절 이는 그들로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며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여 돌이켜 죄사함을 얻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비유로 설명하신 이유는 예수님 뭐라고 말하냐면 구원 안 주고 싶다는 거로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죄사함을 못 듣게 하기 위해서 한다고 그럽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지금 제자들도 이것을 되묻는 제자들도 비유를 알고 있습니까? 모릅니까? 못 깨달았기 때문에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제자 입장에 있으면 허걱했을 거예요. 나 구원받지 못하는 자인가? 비유를 못 깨달았는데? 못 들었는데? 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장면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어떤 것을 요구하시냐면 오늘 10절에 가장 중요한 요구를 하십니다. 그들이 그 비유에 대하여 물으니, 이빨로 묻는 것이 아니라 묻는다라는 이야기를 성경 본문에는 적어놨습니다. 근데 얘들도 몰랐다는, 제자들도 몰랐다는 이야기를 하면서 그들이 물었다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다른 수많은 군중들이 있었고 비유를 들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은 아무도 묻지 않았는데 다른 사람 다 떠나자마자 부끄러우니까 제자들 정도는 알아듣는 척 해야 된다. 목사님 말씀 참 알아듣는 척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오래 교회 다니고 그러면 목사님 말씀 다 알아들었는데 집에 갈 때 옆에 집사님이 목사님 뭐라 그러세요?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는 그런 종류의 사람이 아니라 제자들도 약간 그런 그거였어요. 같이 붙어 있었는데 왜 못 알아듣냐 이런 소리 듣기 싫어서 예수님이 다 떠나고 난 다음에 예수님 보고 살짝 묻습니다. 이 묻는다는 단어, 에로톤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데 이 에로톤이라는 단어는 묻다라는 뜻과 함께 뭐라는 뜻이냐, 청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다시 쉽게 말하면 이들은 자기들이 무지한 걸 알아요. 제자들인데 내가 이 말을 못 알아듣겠어. 막 그 말을 듣는 순간 고민하고 감탄하고 막 짜증은 아니지만 자기 스스로를 막 와, 내가 지금까지 예수님 다녔는데 예수님의 저 말을 이해 못하고 있다니라는 자괴감에 빠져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한테 청하다, 요청하다, 부탁드리다, 간절하게 요청하다는 의미. 좀 도와주세요. 나 같은 어리석은 나를 좀 깨워주세요 예수님이라고 말하는 장면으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자, 예수님 비유로 설명하는 이유에서 이렇게 답하는 이유는, 성경에 기록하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누구도 심옥 있게 복음을 막 처음 들어가지고 아 하고 깨달은 사람도 있겠지만 그렇게 대단하게 다 이해할 수 없는 부분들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어떤 자들요? 청하는 자들, 알고자 하는 자들, 간절히 갈망하는 자들, 말씀이 알고 싶다라고 도전하는 자들, 최소한이라도 집에 가서 말씀 한 구절이라도 읽어보는 자들, 그런 자들에게 우리 주님은 알게 하신다는 겁니다. 깨닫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비유를 설명하는 겁니다. 그 비유를 설명하면서 이제 세 가지 네 가지지만 좋은 땅은 빼고 세 가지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15절에 뭐를 설명하냐면요, 이 길가에 뿌려진 씨앗, 떨어진 씨앗을 말합니다. 완전히 길가를 목적으로 해서 뿌려진 게 아니라 막 복음을 전하다 보니까 길가에 떨어졌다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돌밭에, 16절에 돌밭에, 이것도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돌밭에 떨어진 씨앗. 그리고 18절에 가시떨기에 떨어진 씨앗. 자, 이 모든 비유의 말씀에는 중요한 건 목적을 거기에다 두었던 건 아니라 어떤 말씀을 전파하다 보니까 이 말씀들이 퍼져 퍼져 나가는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길가라는 이 단어입니다. 길가라는 단어를 오늘 그 본문 위쪽에 가서는 그 길가에 떨어진 것들을 새들이 와서 먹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이것을 예수님이 해석하면서 아주 심오하게 해석합니다. 길가에 떨어진 씨앗은 말씀이고요. 그것을 먹었던 새는 사탄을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렇게만 들으면 우리가 이해하기 조금 더 힘들기도 하지만 우리가 말씀을 들었는데 사탄이 가져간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결국 이것은 신자라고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 복음을 가지고 있다라기는 좀 어렵고 말씀은 들립니다. 예수 천당 불신지옥, 예수님이 구원자시래 라는 들었지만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지 않는 겁니다. 결국 사탄에 의해서 뺏기는 겁니다. 이건 거의 초신자보다도 더한 믿음에 대해서 접하지 못한 신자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돌밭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돌밭은 뭐라 그러냐면 오늘 본문에 돌밭에 떨어진 씨를 가지고 이렇게 말합니다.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16절입니다. 이들을 가리킴이니 곧 말씀을 들을 때는 즉시 기쁨으로 받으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깐 견디다가 말씀으로 인하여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나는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라고 말합니다. 자, 이 사람의 마음밭은 복음은 받아들였습니다. 그런데 복음은 받아들였지만 그 말씀은 들었을 때 그러고 나서는 말씀을 전혀 접하지 않고 삽니다. 말씀을 들으려고 하지도 않습니다. 그냥 단순하게 교회에 나와서 예배만 드리는 형태 정도, 아니면 그냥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라고 고백했던 정도의 그런 신자를 이야기합니다. 일종의 말하는 초신자와 같은 사람의 삶을 모습입니다. 근데 이 사람은 결국은 뿌리가 없다는 겁니다. 이렇게 가다가는 뿌리가 없기 때문에 결국은 무너지고 쓰러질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18절입니다. 넘어가면요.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어디에 박혀 있습니까? 가시떨기에 뿌려진 자입니다. 이들은 말씀은 뭐라 그럽니까? 18절에 듣기는 하되, 말씀을 듣는다 그럽니다. 말씀을 듣기는 하되 19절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과 기타의 욕심들이 들어와 말씀을 막아 결실하지 못하게 되는 자요. 이들은 말씀을 듣습니다. 뿌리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말씀을 들어가지고 뿌리를 가지고 사는 척 합니다.
저도 포함해서 대부분의 신자가 여기에 속할지 모릅니다. 늘 말씀을 듣지만 어디서 무너집니까? 여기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건 가시떨기라고 그러는데요. 이 가시떨기라고 말하는 이 가시떨기는 이 이스라엘 민족들 고대 중앙아시아에 있는 근동에 있는 가시덤불을 이야기합니다. 이 가시덤불을 아칸다스라는 단어를 씁니다. 이 아칸다스라는 단어는 덤불이라고 말하는데 사막에서 생존력이 강한, 여러분들 사막에 가보시면 낮게, 여러분들 그 모세가 떨기나무 아래에서 그 예수 그 우리 하나님 성령 하나님 만났다는 그 장면이 요런 작은 덤불들을 이야기합니다. 엄청나게 큰 나무가 아니에요. 우리 무릎 밑에 있는 덤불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들이 바짝 말라서 죽은 것 같아 보이나 이들은 살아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쩌는 생명력 이야기를 했었는데 이들도 그만큼의 생명력을 사막에서 갖고 살아가는 아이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 근처에는 꽃들이나 다른 잡초들이 살 수가 없습니다. 얘들이 생명력이 엄청 강하니까. 그래서 이 생명력 앞에서, 아칸다스라는 이 생명력 앞에서 어떤 것도 다 씨가 말라버리는 겁니다. 뿌리를 내릴 수는 있지만 계속 시름시름 앓다가 모든 걸 다 그 가시덤불한테 뺏겨버리고 죽어간다는 겁니다. 예전에 우리는 한국에 아카시아 나무가 처음 들어와가지고 막 그 아카시아 나무 죽이기, 일본 사람들이 아카시아 나무를 막 우리 한국에 전파시켜 심었다 그래서 한국의 나무들, 소나무들 막 죽이고 그런다 하면서 어릴 때 외갓집에 가면 이 아카시아 나무가 너무 밤나무 이렇게 숲이 있는데 아카시아 나무가 너무 많이 열리니까 이 아카시아 나무가 잘 안 죽습니다. 이 가시덤불하고 같이 이렇게 나오는 게 잘 안 죽기 때문에 얘들한테 불을 지릅니다. 불을 질러가지고 막 태워가지고 그거 태우면 다 그거 하니까 얘가 잘 빠집니다. 땅에서. 그리고 그 뿌리를 또 약을 바릅니다. 그렇게 죽이는 걸 봤습니다. 뭐 칡뿌리 죽이는 거와 <laughs> 거의 비슷하게 아카시아 나무도 엄청 지독하게 안 죽는 겁니다. 근데 그렇게 죽이는 이 아칸다스라는 이 가시덤불 안에서 살 수 있는 생명력은 그 생명력을 이겨야 된다는 의미를 하는 겁니다. 결국 그 세상의 염려, 재물의 유혹, 욕심들, 우리 예수님이 말하는 건 그거 엄청나게 이기기 힘든 거라고 말합니다. 특히요, 재물의 유혹, 욕심 이런 것보다도 염려라는 건 우리가 정말 이기기 힘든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염려를 두는 겁니다. 뭐가 안 되면 염려를 해요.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안 되면 안 될수록 염려하고 막 기도하는 것도 염려해서 더 기도를 하는 것처럼 그렇게 살아갑니다. 우리의 모습은 그렇습니다. 근데 예수님 말합니다. 그게 가장 우리가 극복하기 힘든 생명력을 가진 존재라고 말하는 거예요.
뭐가 잘 되면 대단한 것처럼 생각하고 교만이 들어옵니다. 근데 안 되면 안 되면 염려가 염려가 들어와서 그거를 다 힘들게 만드는 것. 예수님이 그걸 보고 예수님도 인정을 하는 겁니다. 그거 견디기 힘들고 이겨낼 수 힘들다는 것. 그런데 진짜 좋은 말씀을 가지는 밭은 그 염려가 있습니다. 그 옆에 유혹들이 있습니다. 재물에 대한 욕망도 있고 재물이 없어갖고 힘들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공존하며 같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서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염려하면서 거기다 뿌리를 내리라는 겁니다. 염려하면서 그 자리에 들어가가지고 염려가 좀 들어오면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지. 주님께서 나는 더 큰 생명력을, 천국의 생명력을 가진 존재라고 인정해 주셨지라고 거기에서 뿌리를 내리고 그 가시나무 떨기와 싸우라는 겁니다. 말씀을 들으면서 그것 가운데서 극복을 하면서 살아가라는 겁니다. 마라에서 우리가 느꼈던 고통을 이기는 방법처럼, 마라에서 느꼈던 그 아픔을 이겨내는 방법을, 아픔을 반복적으로 하면서 그 아픔 가운데 뿌리를 박고 살아라고 하는 것처럼 그렇게 공존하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결론을 맺습니다. 마지막에 우리 예수님이요. 말씀이 뿌려진 좋은 땅은 이 모든 땅에서 어쩌면 길가에 뿌려진 것, 아니면 돌밭에 뿌려진 것, 아니면 가시덩굴에 뿌려진 것, 이것들을 저는 그냥 비유로 설명하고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 단계를 지나치면서 좋은 땅으로 되어 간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어느 목사님들은 그렇게 말합니다. 이런 땅 안 돼, 이런 땅 안 돼, 무조건 좋은 땅이 돼야 돼. 어떤 땅이 좋은 땅입니까? 어떤 땅이 좋은 땅이기에 그렇게 될 수 있습니까? 그렇게 생각한다면 저의 기준에도 저도 이 비유의 말씀을 듣고 고개를 들 수 없습니다. 저는 절대 좋은 땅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힘들면 주님 앞에 무릎 꿇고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는 척하고, 안 힘들면 그냥 아이 좋아서 내가 있으니까 잘 살아야지 하는 사람, 그런 인생으로 살고 있지 않습니까? 과거에 대단했던 삶을 가지고 와 나는 그때 그래 잘 살았지, 과거만 뜯어먹고 살지는 않았습니까? 나도 다 알아, 해봤어, 나도 성경 말씀 읽어봤어 라고 생각하고 살지는 않습니까? 목사인 저도 그런데 누가 좋은 땅이 되겠습니까? 좋은 땅이 된다는 건 길가에 뿌려졌어도 다시 돌밭으로 이전할 수도 있고, 돌밭에 뿌려졌어도 거기 가운데서 꾸역꾸역 하나님의 말씀대로 가시덤불 가운데서도 생명력을 유지하며 살아갈 수 있다면 진짜 좋은 땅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저는 깨닫습니다. 그래서 그 좋은 땅은 어떻습니까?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어간다고 합니다.
결실의 정도가 중요한 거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이걸 가지고 그냥 수적으로 계산합니다. 30배가 되고 60배가 되고 100배가 되고 점강적으로 늘어나는 열매라고 생각합니다. 아닙니다. 저는 그런 열매라고 생각지 않습니다. 사람에 따라 있는 열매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사람은 30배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거에 만족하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게 하나님 주시는 거니까요. 어떤 사람은 100배, 그 사람의 능력에 따라 100배, 1000배, 10,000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럼 그 사람 능력대로 10,000배의 결실을 가지고 살아가야 합니다. 근데 우리는 30배 받았다고 100배 가고 100배를 질투해서 살아가는 인생은 돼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다시 생각합니다. 30배라는 건 예수님의 은혜를 누리는 것 자체를 시작합니다. 성부, 성자, 성령님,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를 누리는 것. 이 성경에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제가 느끼는 겁니다. 60배는요, 그 은혜를 누리는 것보다 배로 참고 인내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견디는 겁니다. 이 땅 가운데 살면서. 힘들어도 어려워도 아파도 견디다 보면 그게 은혜로 바뀌어지는 겁니다. 그게 고난이 아니라 진짜 맛있는 마라탕처럼 여겨지는 것처럼. 그리고 100배는요, 내가 할 수 없는 겁니다. 이거는 가득 찬 하나님의 능력, 복음의 영향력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나를 통해서 그렇게 30배, 60배, 어떻게 합쳐지면 90배 정도, 10% 딱 모자라는 그 일들을 할 때 우리 주님이 10%, 우리 성령님이 10% 채워주셨을 때 100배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을 저는 깨닫게 됩니다. 한 가지 이야기를 하고 마치겠습니다. 예전에 물어 땡땡에 나온 한 친구가 있습니다. 이금명이라는 청년이었습니다. 저도 지나가다가 보게 된, 우리 와이프가 틀어놓은 걸 보게 됐는데 이수근을 만나는 게 자기 인생의 버킷리스트라고 이야기합니다. 직장암 사기 20대의 청년이 걸렸고 가정사를 봤을 때 참 그 지독한 아버지 밑에서 자라면서 마음의 병이 이 질병으로 옮겨간 것 같은 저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빼빼 마른 그 친구가 나와서 하는 말이 뭐 다 정말 좋다면서 말하면서 자기 누나에 대해서 누나가 기뻤으면 좋겠다, 누나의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눈물을 흘리는 걸 봤습니다. 참 안타까웠는데요. 이 친구가 7월 31일 세상을 떠났습니다. 세상을 떠나기 전 이 친구가 마지막으로 세상에 한 일은 발로 밟고 복음을 전할 수 없으니까 6월 달부터 CCM 앨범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CCM 앨범을 발매해서 복음을 전하는 자기 목소리를 세상에 남겨놓고 싶다는 마음으로 그 CCM 앨범을 발매해놓고 그렇게 세상을 떠났습니다. 여러분, 이 김금명이라는 이 친구를 보면서 제가 느낀 게 있다면, 이 김금명이라는 이 친구가 가졌던 삶에서, 이금명이라는 이 친구의 삶에서 가장 소중한 게 뭐냐? 좋은 땅이 뭐냐? 진짜 대단한 땅이 뭐냐라는 걸 저는 깨닫게 됐습니다. 그 좋은 땅의 의미는 내가 뭔가 대단한 일들을 하는 인생이 아니라 내가 내 인생 가운데서 정말 투자해서 뭔가를 하는 게 아니라 내 인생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을 뭔가 목숨을 걸고도 해보고 싶다는 그 마음의 자세, 그 행동의 자세라고 생각합니다. 그게 공부면 공부, 그게 어떤 다른 노력이면 다른 노력, 어떤 자기 의지에 가지고 있는 노력을 합체해서 할 수 있는 그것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땅이십니까? 지금까지 불평하고 불만하고 뭔가 근심하고 걱정하고 염려하고 안 되라고 생각하고 사는 인생은 아니었습니까? 인생의 의미를 두지 못했습니까? 이래 살다 죽으면 끝난다고 생각했습니까? 근데 오늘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주님 말씀하십니다. 좋은 땅이 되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좋은 땅은 이렇게 결실을 맺는 땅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좋은 땅은 자라가는 땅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좋은 땅이란 은혜를 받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땅이라고 말합니다. 좋은 땅이란 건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도 견디기 위해서, 그것들을 이기기 위해서 목숨을 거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우리 주님이 말합니다. 너를 통해서 내가 100배의 영향력을 세상 가운데다가 펼쳐놓겠다라고요. 100배의 영향력 가운데서 우리는 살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이 땅 가운데 보지 못할 수도 있지만 우리 주님은 우리를 통해서, 우리 넥스트 교회를 통해서 이 일들을 이루어 가실 겁니다. 이번 한 주간 여러분 삶이 진짜 옥토가 되고 좋은 땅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